지금 아마 여기 전국의 고당 센터에 계신 분들이 저희 지금 방송을 들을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주 독자분들이 그런 분들이라서 주로 핵심 포인트 중심으로 우리 개원의들, 우리 사업에서 개원의들의 어느 정도 참여하고 있고, 우리가 좀 개원의들을 위한 조금 동기부여가 필요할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몇 가지 아이디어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좀 관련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소개는 좀 넘어가고요. 말씀하셨으니까. 그다음에 개원의의 참여 현황과 역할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경기도 지역별 참여 현황인데 저희 사업의 장점은 음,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아마 지역의 병의원 중에 혈압 당뇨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참여하고 있다. 지금 통계로는 칠십오 퍼센트지만 실제 고당 환자들 보는 과는 거의 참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보시면 병의원이나 약국은 대부분 참석하고 있다. 그리고 십 년 동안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 별로 탈퇴하는 의원은 없다. 이게 이제 핵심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그 모형에서 개원의 역할은 굉장히 제한적이다. 어, 제호, 그 간, 그러니까 이, 어, 개원의 역할 보면요. 그러니까 사업 등록 유도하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노인분들은 이제 노인분들 본인 부담 지원해 주니까 등록 유도하고, 또 젊은 사람들은 인센티브가 없으니까 의사들이 얘기하기 어렵다는 게 지금 현 팩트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임상정보 입력하고 있고요. 또 필요하면 환자들 보건소 교육 의뢰가 있는데, 에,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원자에 한해서 대주민 교육 강사하고요. 그 다음에 재등록하고, 어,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혈압이나 혈당 정도는 입력해달라, 뭐 이런 얘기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저희가 의사 역할이 좀 제한적인 이유, 이유는 이 대구에서 시범 사업을 시작하면서 이 모형이 나왔는데, 당시에 뭐 사업비도 부족했고 또 의사들의 참여 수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 제가 알기로는 의사의 행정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어, 이러한 역할을 부여하지는 않는 걸로 저희는 알고 있고, 이렇게 해서 십 년 동안, 뭐 십몇 년 동안 유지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수행 정도를 보시면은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이제 좀 활발하게 하시는데, 환자 교육 의뢰라든지 또 질환상 관리를 위한 노력은 의료기관이나 지역별로 좀 편차가 크다, 뭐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참여 실제를 보면 전체적으로 참여는 하고 있으나 적극적이지는 않다. 근데 그 이유가 어, 저희가 판단하기에는 모형의 문제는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어, 의사들에 대한 기본적인 인센티브도 없을 뿐더러 어, 처음에 사업 삼 년 동안 괜찮았는데 그 이후로부터는 복지부하고 질병관리본부가 전혀 어, 행정적인 지도, 지원들이 없어서 어, 굉장히 힘들게 운영이 되어 왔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진료 전산하고 프로그램하고 고당 프로그램이 합쳐져야 되는데 십 년 동안 얘기했는데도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되고 있을 정도로 질병관리청이죠. 지금은 복지부나 전혀 지원도 없고 관심이 없다. 이게 현실이다. 이게 좀 말씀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건소에서 또 지역의 의사들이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그 당시에 센터장이셨던 이순영 교수님이 의견 조사를 좀 했는데, 어, 대개 의원들 얘기 들어보면은 전체적으로 보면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대체적으로 사업의 필요성에 공감하고 있고요. 도움이 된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고, 특히 약물 순응도가 좋아지는 것 같고, 또 인센티브가 있다 보니까 건강 행태 개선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얘기도 됐고, 또 환자 의사 관계가 도움이 된다. 상대적으로 뭐 이것 때문에 상담 시간을 늘리거나 더 이렇게 하는 건 없다, 이런 얘기 좀 했고요. 교육에 대해서는 약간 양가적 감정이었습니다. 신뢰도는 높았지만 교육 의뢰의 경험이나 의지는 상대적으로 적었다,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이제 저희가 그 이렇게 쭉 효과 평가한 건데, 이게 보시면은 그래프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광명시가 다른 지역하고 비교해 보면은 그 일에 가까울수록 동일한 의사한테 가는 확률인데 계속 높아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치 효과가 분명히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이것도 하면은 주민들의 우리 해당 지역에 대한 친화도가 높아진다. 그 영 점 칠칠에서 영 점 팔구로 친화도가 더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효과는 어, 결론적으로 효과는 있었다는 얘기고요. 근데 이 효과가 저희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 인센티브나 또 교육이나 또 그 다음에 의사들이 제가 보기에는 참여를 계속 유지하고 있었고, 또 동시에 주치 효과가 있다 보니까 일정 정도의 특정 의사들은 좀 잔소리도 많이 하고 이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지금 보면은 뭐 여러 가지 모형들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이제 저희가 통합을 앞두고 있는데, 지금 일 차 의료 만성질환 관리제는 의사가 등록을 하면 의사한테 삼십만 원 이내로 뭐 교육이나 여러 가지 교육을 하게 되면 돈을 주는 모델입니다. 이거는 이제 고당 사업하고 만간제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장단, 저희 거는 장점이 뭐 개원 입장에서 보면 수용성이 높다. 장기적으로 주치의 관계 형성이 쉬워진다. 단점은 의사에 대한 인센티브가 없다 보니까 진료 행태가 그렇게 적극적이진 않다. 만간제는 장점이 의사의 역할이 좀 있다. 아, 그렇지만 단점은 어, 제가 보기에는 어, 의사들의 진료 시간에 대한 부담이 크고 환자 인센티브가 없다 보니까 환자들의 참여 동기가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 어, 가장 큰 문제는 이 수가 수준이나 방식이 보험자 의사 간의 합의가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 이런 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이제 예, 결론을 좀 몇 가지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런 통합을 앞두고 있는데 먼저 좀 정리해야 될 건 뭐냐. 첫 번째는 한국의 일 차 의료가 어디로 가야 될 거냐를 정해야 된다. 지금 문재인 케어하고 원격 의료 추진은 한국의 일 차 의료가 무엇을 지향했는지를 묻고 있지만 지금 정부는 일 차 의료 만성질환 관리제를 한국의 일 차 의료 발전 전략으로 어, 이해시키는 것 같고 그렇게 동일시하는 것 같은데 이건 잘못된 거다. 왜? 예, 만성질환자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형평성의 문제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로는 만성질환자 질 향상에 있어서 전제 조건은 뭐 chronic care model도 그렇고 여러 가지 그 유수 논문에도 보면 의사나 환자나 둘 다 동기해야 되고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 모델이나 만간제나 둘 다 이걸 못 채우고 있다. 세 번째는 이게 보험자 개인 모형이 있고 공중보건학적 개인 모형이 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둘 다 다 같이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현실적으로 한국에 가장 적합한 거는 뭐겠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보험자 개인 모형은 상당히 시간이 걸릴 것이다. 그렇지만 공중보건학적 모형은 이미 십 년 동안 진행을 했고 특히 이 COVID 유행 때문에 이 질병관리청이 국민들로부터 굉장한 신뢰를 가지고 있다. 지금 우리는 질병관리청의 이러한 신뢰, 지역의 보건소가 국민들로부터 받은 신뢰를 적극 활용을 해서 이, 이 보건, 공중보건학적 모형을 좀 더 더 확대, 심화 발전시키는데 더 주력해야 되지 않을까. 보험자 모형은 시간을 갖고 차분하게 진행되는 것이 맞다. 이게 이제 개인적인 주장이고요. 그 다음에 동기부여 전략에 있어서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정부도, 정부가 계속 돈 주겠다는 얘기만 하는데 돈 주겠다는 모델은 그 자체로 굉장히 의사들한테 좋은 얘기로 들리지만 미국의 경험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의 헤르츠라고 하는 그 교수가 했던 미국이, 미국이 정말로 다양한 의사들의 그 수가제도 모델을 했거든요. 근데 결론이 그겁니다. <clears throat> Motivation hygiene theory라는 거죠. 뭐냐면 내부적, 외부적 동기뿐만 아니라 내재적 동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지금 pay for performance를 미국이 광범위하게 했지만은 실제로 건강상의 효과가 있는지는 여전히 이 뭐랄까요, 확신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네 가지를 정리합니다. 어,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거기 세 번째 보시면은 피포피 도입도 중요하지만 내재적 동기를 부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최근에 이천십팔 년 자마에서 나온 거, 어, 소위 professionalism과 퍼포먼스하고 앞으로 한 의사 인센티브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자마에서 내린 결론은 뭐냐면 현재 지금 계속 재정적 보상과 처벌을 중심으로 하는데 이제는 미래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비재정적 인센티브, 상을 주거나 평판을 높이는 걸 해야 된다. 그리고 의사 보상보다는 질 향상과 치료 과정에 투자를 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개인에 대한 인센티브가 아니라 팀에 대한 인센티브를 줘야 된다.
그 네 번째가 중앙 집중화해서 평가하고, 우리, 우리나라처럼 뭐 공단 하나가 이만 개 의료기관에 뭐 고혈압 당뇨 사업을 한다고 했을 경우에 돈 주고 하는 모델은 제가 봐서 굉장히 비효율적인 모델이다. 지역사회 차원에서 평가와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 역할은 바로 보건소가 하는 게 맞다. 이런 얘기죠. 이런 맥락에서 보면 현재 만간제 모형은 굉장히 문제가 많다. 특히 의사 인센티브 모델은 너무너무 많은 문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토론이 돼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모델에서 주장하는 거는 뭐 지금 제 아이디어고 제 생각입니다만은 <clears throat> 외부적 동기하고 내부적 동기를 좀 명확히 하자. 그래서 외부적 동기는 뭐 여러 가지 성과급제를 개편한 뭐 여러 가지 지금 심사평가를 하고 있는 걸 할 수도 있고, 의원 간 차이도보다는 지역 간 차이를 더 두는 것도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뭐 광명시가 더 잘하면 광명시 전체 의원에 좀 더 수가를 더 준다든지, 그럼 서로 협력해서 할 거 아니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한 수가 모델, 인센티브 모델을 생각해야 된다. 그리고 내부적 모델도 되게 중요한 거는 저희 광명시는 일 년마다 의사들을 만나는데 <clears throat> 저희들이 계속 강조하는 거는 전문가의 자율성과 전문가의 책임성과 전문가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건소가 주민들이, 보건소하고 환자 대표가 끊임없이 의사그룹들한테 전문가의 자율성과 책임성과 사회적 책임을 강조했을 때만이 이 동기들이 작동이 돼서 의사들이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어, 지금까지 우리 이렇게 어, 관리 모형을 자꾸 이렇게 일부 전문가 그룹들하고만 얘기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시민이나 환자 또 지역에서 열심히 일하는 평범한 의사들하고 약사들하고 논의해서 만들어 나가는 것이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마지막 들고요. 마지막으로 저는 좀 이십일 대 국회에서 <clears throat> 모든 정당이 참여하는 뭐 발전위 같은 걸 좀 만들어서 어, 지역의 어떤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일 차 의료의 발전과 그 다음에 만성질환 관리 사업에 대한 모델을 같이 고민해보는, 그래서 조금 더 장기적이고 또 체계적이고 또 재정이 담보되는 그러한 어떤 그 통합 모형을 개발하는 위원회 같은 것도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건 이제 나머지 뒤에 거는 제 개인적인 제안입니다. 감사합니다.